좀 그림과 같이 평행선 4개, 3개, 2개. 이렇게 있어. 4개, 이렇게 4개지. 그 다음에 2개, 이렇게가 2개지. 그 다음에 3개가 이쪽이지. 뭐, 알았고. 이 평행선으로 만드신 사각형 중 평행사변형 개수? 평행사변 아닌 사다리꼴의 개수? 일단 평행사변형 개수는 얘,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4개짜리를 A라고 지칭할까? 3개짜리를 B라고 지칭해볼게. 2개짜리는 C라고 지칭해볼게. 내가 A 중에서 2개 뽑고 B 중에서 2개 뽑으면 평행선 만들어지는 거 맞지? 이쪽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행위를 우리가 또 하면 되지 않을까? A랑 C에서도 A랑 C의 관계도 그렇겠지. 그래서 A 중에서 2개 뽑고 동시에 C 중에서 2개 뽑고 또 있겠지. 이 짐작할 것 같은데? B 중에서 2개 뽑고 C 중에서 2개 뽑고 이게 다겠지? 그러면 일단 평행사변형 개수를 구합시다. 여기는 4C2, 여기는 3C2 더하기 여기는 4C2, 2C2 더하기 여기는 3C2, 얘는 2C2. 계산해줄까? 4C2가 6이지. 3C는 3이고 4C가 또 6이고 2C는 1이고 3C는 3이고 1이고 6, 3, 18에 6 더하기 3이니까 9. 그럼 27. 일단 27. P는 27가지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문제거든. 평행사변형이 아닌 사다리꼴이 뭔 말이야? 그러니까 한 쌍만 평행하라는 얘기 아니야. 여기는 안 평행하라는 얘기 아니야. 안 평행해야 돼. 평행하면 안 돼. 그러면은 그 평행할 쌍을 고를까? 그래. A가 평행할 쌍이다라고 하자. 그러면 4C를 다 할 거지. 그 다음 안 평행할 애들은 BC에서 한 개씩 고르면 되겠지. 짝대기를. B에서는 한 개 골라. B가 원래 3개였지? 3C1. C에서도 한 개 골라. 2C1. 이렇게 하면 되겠지. 논리적이잖아. 그 다음에 평행할 애를 또 B에서 골라. 그럴 수 있잖아. 그러면 3C2겠지. 평행할 애를 골랐어. 그 다음에 평행하지 않은 A랑 C에서 한 개씩 골라. 4C1, 2C1. 근데 이제 마지막에 있지. 뭐겠어? C가 평행하는 거야. 2C2, 3C1. 여기는 4C1. 계산해서 더해주면 되겠지? 4C가 얼마였더라? 6. 여기도 3 곱하기니까 6, 6, 6, 36. 4, 3, 2. 3, 2, 6이야. 6, 4, 24. 여기는 2C는 1이야. 여기는 4C1은 4, 3C1은 3, 4, 3, 12. 얘들을 더하면 36이다. 36 더하기 36은 70이다. Q는 70이었어. 72에서 27 빼래. 이제 산수지 뭐. 정답은 45개입니다.